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지혜와 복덕의 채널입니다. 생활법문, 염불독송 좀 많이 들으십시오. 그리고 주위에 공유, 구독 권선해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세상에 알리는 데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아지시아, 여지시녀입니다. 나는 나일 뿐, 너는 너일 뿐. 나는 나일 뿐, 너는 너일 뿐. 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본문의 주제는 화내는 이유도 가지가지네. 비교가 돼서 화가 난다. 이런 내용입니다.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의 초창기 때의 일입니다. 우리 절에 다니던 서른여덟 살짜리 아가씨가 있었습니다. 직장은 그런대로 괜찮은지 승용차도 끌고 다니는 등 여유가 있어 보였습니다. 그때 당시 사회적으로 골드미스라는 말이 유행했었는데 그 아가씨가 딱 골드미스였습니다. 하루는 이 아가씨가 제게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스님 때문에 신경질이 나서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 받아서 죽겠어요. 제가 말했습니다. 내가 뭐라고 했다고 신경질이 난단 말이냐. 우리가 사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오늘이 처음이 아니냐. 아가씨가 또 말했습니다. 스님 연세가 저랑 같지요. 서른여덟이잖아요. 어떻게 제 나이를 알았는지 나이를 가지고 시비하는 시비를 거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쏘아붙였습니다. 내 나이가 서른여덟이면 서른여덟이지 너가 왜 그러느냐. 아가씨가 말했습니다. 제가 스님이랑 나이가 같았어요. 제가 응수했습니다. 나이가 같으면 같은 거지 왜? 아가씨가 또 말했습니다. 스님은 서른여덟에 절도 이렇게 크게 하시고 스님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사시잖아요. 근데 나이가 같은 저는 겨우 직장 생활이나 하면서 이렇게 살자니 비교가 돼서 화가 난다고요. 상대적으로 초라하다고요. 지금 생각해봐도 대단한 아가씨였습니다. 그 뒤로는 어떻게 사는지 전혀 모릅니다. 우리들이 다른 사람을 통하여 분발심을 일으켜 열심히 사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대일로 비교하여 스스로 차별상을 일으킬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나이에도 천 사람이면 천, 만 사람이면 만이 다 똑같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한 시대를 살더라도 다 업의 성품이 다릅니다. 즉 개성이 다르고 하는 일이 다릅니다. 또한 어느 것이 더 훌륭한 것인지는 눈에 보이는 양으로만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 나는 나대로 잘 살고 있다 라고 자부하고 열심히 살면 그것뿐입니다. 중생이 스스로 고통받는 원인 중의 하나가 비교심리입니다. 나는 내 인생을 살 뿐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당당히 하루하루를 잘 채워갈 일입니다. 삼십 년 전에 제가 길손여행이란 책에 실었던 산문시입니다. 브라질의 한 도반 스님한테서 전화가 왔다. 여기는 저녁인데 그곳은 아침이라고. 어느 모임에 나갔더니 스님들의 생각이 제각각이었다. 참선을 최고로 치느니, 경공부를 최고로 치느니, 염불을 최고로 치느니, 복지를 최고로 치는 이. 우리는 숱한 사람을 만나면서 늘 시차를 느끼면서 산다. 그냥 그렇다고 생각만 하자. 이 순간 브라질은 저녁으로 이해하고 한국은 아침으로 이해하자. 산에 살다 보면 온갖 생명들이 제각각 멋을 부리며 살아감을 느낀다. 토끼는 토끼대로, 소나무는 소나무대로, 노루는 노루대로, 멧돼지는 멧돼지대로, 꽁은 꽁대로, 달팽이는 달팽이대로. 이는 시비의 대상이 아니다. 비교할 일도 아니다. 굳이 말한다면 다 있어 좋을 뿐. 예, 이상입니다. 예, 다시 한번 듣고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제가 늘 강조해 마지 않는 이 오 대 수행, 이 오 대 수행은 정말 중요합니다. 아, 우리는 중생으로 태어나서 사는 것이 만만치 않습니다. 따라서 업장소멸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바라는 것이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소원 성취를 위해서라도 오 대 수행해야 합니다. 예, 독송, 금강경 독송하고 대다라니 독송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경, 대승경전, 특히 법화경, 화엄경, 금강경, 대승경전 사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관음정근, 예, 많은 정근이 있지만 관음정근이면 충분합니다. 관음정근 꼭 하시고, 그리고 여유가 되고 또 무릎이 괜찮으면 절도 좀 하시고 절민 예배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자비도량 참법 같은 수행도 결국엔 절밑 예배에 포함됩니다.
예, 그리고 또 참선, 예, 비파사나가 됐든 간화선이 됐든 제가 주창하고 가르치는 성관상수가 됐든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참선도 조금씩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 오 대 수행은 하루에 적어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이상 꼭 하셔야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꼭 하셔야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매렵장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오 마르누께 사바하. 관세음보살.